오늘 너희들의 정성 어린 열렬한 퍼포먼스를 보면서 천구백육십 년대를 생각하게 되었다. 그때 내 나이 열일곱, 너희들보다 어렸어. 그렇지? 그러나 하늘이 나에게 큰 꿈을 두셨던 걸 알았기에 나는 내 생애에서 기필코 하늘 부모님의 꿈을 이뤄드리는 독생녀, 참 부모, 인류가 소원하고 기다려온 참 부모가 기필코 되겠다 하는 변치 않는 마음으로 오십칠 년을 살아왔다. 독생녀가 참 부모로서 이 길을 걸어 나오면서 변치 않은 일편단심, 하늘 부모님의 꿈, 인류의 소원,
Deep
참 부모로서 기필코 이루어 드리겠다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날도 살고 있다.
that is emotion and heart.
이제 너희들은 천이백 명이지만은 나는 혼자서 오십칠 년을 걸어 나왔는데 너희들은 천이백 명이다. 나와 하나가 되면은 폭발적인 힘, 결과를 나타낼 수 있다. 아닌가?
기필코 국가복귀 세계복귀는 너희들의 손으로 한다. 내가 너희들 하나하나를 다 가슴에 기억하고 내가 영계가는 그날 너희들과 함께 했다는 기쁨을 갖고 가고 싶다. 많은 말하는 것보다도 내가 지상에 있는 동안 내 기억 속에 여러분들을 다 담고 가고 싶어요.